여기는 백령도에 있는 연꽃마을입니다. 연꽃마을. 아, 연꽃이 이렇게 잘 피고 있습니다. 지금은 연꽃이 나오는 시기가 일어나서 이 앞에 있는 연꽃 아주 좋습니다요. 아, 아, 이 백령도의 심청 테마파크입니다. 예, 심청이가 이렇게 딱, 아이고 반갑게 맞이하네. 예. 음, 아이고, 신봉, 신봉사님이 여기 계시네. 신봉사님이, 신봉사님이 계셔. 어, 예, 신봉사님. 아, 예, 어. 여기가 심청에 대한 테마파크로 여러 가지 그 연꽃마을도 이렇게 잘 만들어져 있고, 아, 상당히 그 좋습니다. 펜션도 있고, 예. 아, 아주, 아, 여가요. 잘 만들어져 있네요. 예.
나는 세상 예, 예. 돌아서는 무심한 말을 그 뜻인 줄 알았어요. 세차상 내 그대에게 무덤에 불이라도 되었으면 오 나의 영웅 내 입술로 모두 매일 할 수도 있지만 나는 모든 사람, 나는 세상 모든 사람 나에게.
얘가 전부 연으로 이렇게 만들어져 있는데 연밭입니다. 연꽃. 아주 그 넓, 넓게 잘 만들어져 있네. 어, 이렇게 지금은 연이 아직 안 나왔지만은 이렇게 에, 사진으로 보면은 이렇게 에, 연이 이렇게 많이 돼 있어요. 아, 이런 연꽃이 멋지게 핍니다. 상당히, 상당히 넓은 공간에 에, 하나의 그 심청의 테마파크를 이렇게 잘 만들어줬네. 예. 이게 뭔 꽃인가. 아, 좋습니다. 어. <laughs> 개인이 이렇게 만들어 놓으면 참,
곡성 군수한테 이야기해봐야 뭐요.
<laughs> 곡, 곡, 곡성은 할 줄을 몰라.
아니 아니. 이거.
곡, 에.